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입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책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간 고개를 깨우뚱하고 있는데, 어, 아무튼 화면이 제 시야에는 여기 있어가지고, 네. 자, 책을 이제 가장 먼저 펼치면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당신이 걷는 모든 길은 연설문이 될 것입니다. 네, 도서의 저자가 이렇게 가장 책의 앞에 어, 이렇게 한 줄 남겨놨다는 거는 어, 이 한 줄을 위해서 어, 고민한 시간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책의 첫머리에 어, 내거는 한 줄은요. 어, 저도 이제 이 문장을 고민을 많이 하고 어, 담았어요. 이게 어떤 의미로 이렇게 담았냐면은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음, 경험하고 어떤 선택들이 있잖아요. 내가 학교 생활하면서 내가 이런 선택을 하거나 저런 선택을 하거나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가 어, 막 이렇게 다리가 아파서 막 이렇게 절뚝절뚝 거리는 친구가 막 무거운 걸 들고 가고 있는데 그냥 지나칠 수도 있어요. 그 친구를. 근데 보고 어, 내가 이렇게 저 친구를 도와줘야겠다는 마음을 일으키고 어, 그 친구의 무거운 짐을 덜어주거나 그 친구를 부축해주거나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어, 여러 가지 학교 생활하면서 이제 내가 이제 살아가면서 어떤 여러 가지 선택의 상황들에 놓였을 때, 어, 당신이 어, 걷는 그런 어, 행위, 선택, 그런 길들이 전부 연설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친구는 실제로 어, 학교 다니면서 어렵고 힘든 친구를 도와준 그런 계기가 어, 다른 친구로부터 추천을 받고 또 그런 게 또 동기가 돼가지고 연설문이 되고 어, 그렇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이 책을 어, 쭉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 메시지가 다 녹아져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어, 생활하고 지내면서 음, 어떻게 어, 행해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을 어, 이 문장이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머릿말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머릿말, 제 얼굴 좀 줄이고 머릿말, 음, 회장선거 수업. 자, 읽어볼게요. 학교 선거에 출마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음, 연설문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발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많이 힘들어한다. 이 책은 어, 그러한 친구들을 위해 작성되었다.
제목은 회장선거 수업이라고 되어 있지만 부반장 선거나 전교 부회장 선거에 출마하는 학생 역시 포함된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어, 지금 어떤 친구들은 반장 선거 연설문이 따로 있고 부반장 선거 연설문이 따로 있는 줄 알아요. 정교 부회장 선거 연설문이 따로 있고 또 정교 회장 선거 연설문이 또 따로 있는 줄 아는 어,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 정교 부회장 연설문을 계속 찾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어, 어, 당연히 경험이 있는, 조금이라도 경험이 있는 친구는 어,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겠지만 어, 연설문의 원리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정교회장 연설문이나 반장 연설문이나 어느 정도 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조율이 어, 된다는 것 뿐이지, 어, 같고 정교 부회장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의 공약을 걸고 그 공약을 어, 실현시켜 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다르지 않다는 거, 어, 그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어, 그런 부회장이나 이런 거, 반장, 부반장 이런 거 선거에 출마하는 학생이라면은 다 포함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목이 회장 선거 수업이지만. 또한 연설문은 초등학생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써야 하기 때문에 성인들의 선거에서도 유효하다. 좋은 연설문은 정말 쉽게 쓰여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길 가던 어, 어떤 누구도, 그게 꼭 박사나 석사나 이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 누구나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게 어, 쓰는 게 정말 잘 쓰인 연설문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의 선거에서도 어, 충분히 어, 유효하다는 거예요. 음. 물론 이제 뭐 어떤 경제적인 지식이나 이런 배경이나 이런 걸 들어가게 되면 어, 그 부분은 또 그렇게 어, 바뀌겠지만 어, 쉽게 써야 됩니다. 쉽게. 본 내용을 하루 만에 다 읽을 수는 있어도 체득하는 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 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이거를 어, 단박에 깨쳐서 막 이렇게 보겠다는 친구도 있을 텐데 어, 한 방에 예, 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뭐 아주 그 재능이 특출난 친구면은 어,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저한테 연락을 준 사람 중에는 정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냐라는 어, 사람이 있을 정도로 똑똑한 사람도 연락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어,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주 특출난 재능이 있는 뭐 극소수의 사람이 있으면 몰라도 어, 보통의 사람이라면은 이게 말하기와 글쓰기가 습득되는 데까지는 어, 시간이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몇 개월에서 길게는 몇 년까지도요.
특히 발표력과 원고 집필 능력은 수년에 걸쳐서 준비해야 무르익는다. 네. 어, 지금 당장 남 앞에서 말하는 것만 해도 막 긴장되고 떨리고 막, 어, 그렇게 해서 까매지는 그런 친구도 있을 텐데, 어, 이 친구가, 어, 누군가 앞에서 막 말을 자유, 자유, 자유자재로 막 이렇게 편하게 잘할 수 있으려면은, 어, 시간이 충분히 걸리겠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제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 상당히 많이 걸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은 저보다는 좀 더 나을 거예요. 그러한 인고의 과정을 거치고 나면 선거뿐만 아니라 자기소개서, 자, 그 다음 또 넘어가 볼까요? 자기소개서, 음, 뭐 이렇게 스피치, 뭐 오 분 스피치나 일 분 스피치 이런 것도 많이 하죠. 강연 등 말하기 및 글쓰기와 연관된 모든 것들에 대해 능숙해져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선거 연설은 상대를 설득해서 표를 이끌고 와야 하는 전제가 있다. 그렇기에 보통의 말하기 수준을 넘어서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서도 상당한 자신감을 줄 수 있다. 늘 말하기와 글쓰기가 일상인 삶 속에서 남들에 비해 숙련되었다는 것은 날개로 작용한다. 성인이 되어서도 상사에게 표현을 잘 못해서 고통받거나 발표를 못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네. 하지만 미리 많은 훈련을 하게 되었을 때 당신은 누군가를 상담해 주거나, 어, 지도해 줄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될 것이다. 음. 학교 선거라는 과정과 이 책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데 마중물이 되었으면 좋겠다. 초등학교 시절 남 앞에 서면 벌벌 떨던 아이가, 아이였다. 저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긴장이 되어서 아무 말 하지 못하고 펑펑 눈물을 쏟으며 들어오는 아이였다. 그런 나를 매일 저녁마다 훈련시켜서 변화를 가져다 주신 분은 바로 어머니셨다. 안타깝게도 어머니께서는 내가 대학 시절 하늘나라로 가셨다. 음. 지금의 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초빙교수로 활동 중이다. 주로 토론 특강, 리더십 특강, 교원연수 특강을 하고 있다. 제가 초등학교 때하고는 완전히 지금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어머니가, 어, 만약에 지금 제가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지 아시게 된다면 깜짝 놀랄 겁니다. 어. 물론 그렇게까지 깜짝 놀랄 건 아니겠지만 뒤에는 제가 변화된 걸 봤기 때문에 어, 아무튼 그때 당시 제 초등학교 당시에 시절 당시에 어머니가 지금 제가 뭐 하고 있는 걸 보면 한 가지 분명한 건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예. 또한 어, 그리고 이제 이 책에 기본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어떤, 어, 메시지가 어떤 그런 의미가 있었다면, 저희 어머니께서 저한테 그렇게 변화를 줄 수 있도록 했던 말하기 교육, 어, 그런 게, 어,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성장해서, 어, 이제 지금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초등학생이었다가 나이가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또 이렇게, 어, 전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아무튼 또한 학교폭력 예방 인성교육 분야에는 전국구 강사로 활동 중이다. 네, 지금 네이버에 뭐 제 이름 채진석 작가, 채진석 강사 이렇게 치면은, 어, 제가 상당히 많은 학교에 학생들하고, 어, 이렇게 만나서 강연을 했어요. 저기 멀리, 어, 강원도에 전교생 막 두 명, 네 명 있고 이런 학교에도 갔었고, 어, 흔히 대한민국에서, 어, 엄청 이렇게 명문고등학교다라는, 어, 그런 학교에도 가서 강연을 하고, 또, 어, 교장 선생님 대상으로 강연을 하고, 하여튼 뭐 제가 강연을 이렇게 다녀온 횟수로 치면은 셀 수가 없어요. 어, 뭐 적어도 뭐 수백 개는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그런 지금 삶을 살고 있고 그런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수많은 학교와 기관을 찾아가고 수많은 사람을 만난다. 음, 또 모르죠. 혹시나 또 여러분들 지금, 어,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어, 저랑 또 학교에서 제가 강사로 또 여러분들 학교폭력 예방 강연 많이 다니거든요. 인성교육. 여러분들하고 직접 또 만나게 될 가능성도 있겠죠. 음. 남 앞에 서는 게 직업이 될 것이라고는 그때는 생각조차 못했을 일이다. 음. 이 책을 어머니께 헌정한다. 더불어 아버지와 할머니, 외삼촌과 이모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린다. 이 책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왔는데, 아, 안타깝게도 저희 아버지께서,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음, 돌아가셨고, 할머니는 그 다음엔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 외삼촌하고 이모들은 여전히 저희와 함께 하고 있죠. 음. 자, 그리고 또다시 가보겠습니다. 음. 성인이 되어서도 말하기와 글쓰기 및 삶에 큰 영향을 주신 분들이 계시다. 한국 코미디계의 대부 김웅래 교수님. 이분은 한, 어, 이제 코미디, 제가 이렇게 이분이 어떤 영향을 줬냐면, 이 두 분 다 했거든요. 한국 코미디계의 대부 김웅래 교수님, 슈퍼스타 강사 신상훈 교수님. 어, 이렇게 연설문을 작성할 때 제가 친구들을 만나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웃긴 연설문을 작성해 줄 때가 있어요. 근데, 어, 많은 사람들이 상당한 욕심을 가지고, 어, 대본만으로 이렇게 팍 웃길 수 있으려, 있, 있게끔 그렇게 요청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제가 이제 모든 학생들에게 그런 웃긴 연설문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상당히 웃긴 연설문을 만들어서 막 팍팍팍 터뜨렸던 경우가 있는데, 어, 제가 좀 지도를 해줘서. 근데 모든 학생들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웃긴 대사 한마디나 한 줄이 나오려면은 이 친구의, 어, 특징과, 어, 그동안 지내왔던, 어, 생활과 그리고 당시의 학교 분위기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집요하게 연구가 되고 공부가 돼야지 거기에 맞는 어떤 그 코미디 요소가 발생해가지고 탁 터트릴 수가 있어요. 아무튼, 어, 제 삶에 있어서 뭐 이런 분들, 어, 제게 상당한 영향을 많이 줬고, 어, 크게 이제, 어, 도움이 됐죠. 코미디나 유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근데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이분이, 어, 이분들이 그 유머를 그렇게 잘한다고 하면서 개인적으로 이분들한테 연락해서 뭐 선거 원고 써주세요 이러면은 굉장히 결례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저한테는 어떻게 뭐 그렇게 댓글 <laughs> 달고 연락을 하거나 할 수 있는데, 이분들은, 어, 여러분들 이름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어, 상당히 인지도가 높은 분들이에요. 어, 어, 이분은 한국 코미디계의 대부분, 그냥 모르는 게 개그맨, 대한민국의 거의 대부분 개그맨들의, 어, 스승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분은 케이비에스 공채 코미디언 심사위원이었고 두 분 다요. 어, 이분도 유머가 이긴다라는 베스트셀러의 저자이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분들에게 행여나 뭐 연락해가지고, 어, 웃긴 원고 써주세요 이러면서 하면은, 음, 좀 결례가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이 바다가 보이는 교실의 시인 정일근 교수님은, 어, 이렇게 시인이고 저의 스승이기도 해요. 이분도 대학 시절에 저한테 시를 가르쳐주셨던 스승인데, 어, 교과서에 이제 바다가 교실, 보이는 교실이라는 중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시가 있습니다. 일부 교과서에 나오는데, 아무튼 시인인데 제가 문장을 조금 더 이렇게, 어, 은유적으로 쓰거나 시적으로 쓰는데, 어, 상당히 많은 어떤, 어, 도움을 주셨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살면서 제가 연설문을 작성해 나가고 또 이렇게 강연 활동을 하고 하는데, 음, 도움을 주셨던, 어, 그런 분들을 이렇게 좀 적었고, 뒤에는 목의 우성주 선생님과 박래호 선생님, 어, 이런 분, 이분들도 추가적으로, 어, 좀 많이 도움을 주셨는데, 우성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자신감을 제가 갖고 팍 치고 나가면서 살아갈 수 있게, 어, 도움을 주셨고, 이분은 지금은 퇴임을 하셨고요. 예, 박래호 선생님은 어떤 문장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하고 고, 이제 깊게 생각하고 고찰할 수 있는 뭐 그런 어떤 힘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및, 어, 나의 모든 담임 선생님들께 이 저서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린다.
네, 이렇게 적-, 적었고, 이, 이제 마지막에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일 당신의 스피치라이터, 어, 채진석이라고 적었는데, 어, 스피치라이터라는 직업이 있죠. 유명한 사람으로는 강원국 씨가 있을 거예요. 그 노무현 대통령, 어, 그 연설문 비서관이었죠. 그래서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의 스피치 라이터, 어, 연설 보좌관, 어, 어, 그런 의미를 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연설문 보좌관, 어, 채진석이, 어, 드린 머릿말입니다. 네, 이렇게 머릿말까지 한번 읽어봤고요. 어, 저도 크게 힘들지 않고 재밌네요. 음, 영상을, 어, 놔두면 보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어, 저도 재밌게 지금 잘 하고 있고 앞으로도 또 쭉쭉쭉쭉 영상을 만들어 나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